장미의 노래. 챗GPT작.
길고 긴 세월을 걷고 온 나의 발길에 흔들리는 장미 꽃잎의 향기가 퍼진다. 50의 날들이 쌓인 이 길 위에 선 나, 장미의 노래가 내 마음에 울린다. 장미야, 너의 붉은 꽃은 세월을 담고 있네. 어깨에 지친 나를 감싸주는 따스한 햇살처럼 너의 꽃은 희망과 사랑으로 물들여져 있다. 때론 가시에 찔려서 쓰린 아픔도 장미의 꽃망울은 더 깊은 의미로 스며들어 있다. 내 삶의 깊은 곳에서 피어나는 꽃, 장미의 노래는 나를 강하게 만든다. 추억의 가장자리에 피어난 붉은 장미, 우리의 사랑과 이별을 담아 노래한다. 50의 날들은 장미처럼 아름답고도 진한데 그 노래는 나의 흐르는 강물처럼 흘러간다. 오래전에 심어둔 장미의 씨앗, 이젠 피어나 나의 마음을 물들이네. 50대의 감성은 장미의 노래처럼 아름답고 내 삶은 그 노래로 더욱 풍성해진다.